안녕하세요. 10대 여학생입니다. 저는 처음으로 학원이라는 곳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학원은 적응해야 할 게 많았고 과제도 많은 편이라 최근 과제와 적응을 함께하고 있어서 너무 힘들어 사연을 보냅니다. 제가 학원을 다니게 된 시점부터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학원 끝나고 집에 와서 과제를 하다가 시계를 보면 새벽 2, 3시는 기본이었습니다. 주말엔 잠깐이라도 나가서 아침 산책을 하고 싶었는데 너무 피곤해서 점심시간에 일어나게 되어 아침 산책은 꿈에도 못 꿉니다. 솔직히 요즘에 밖에도 못 나가고 공부만 하게 되니 설레는 일, 웃을 일이 없어서 죽고 싶은 생각밖에 없습니다. 최근 남자친구와도 헤어지고 길고양이도 제 곁에서 사라졌고 삶의 의욕이 하나도 없어져 버렸습니다. 일주일을 책상에 앉아서 지내야 한다는 게 무척이나 힘들고 괴로운데 괜찮은척 하고 있는 중입니다.